오늘 언론에 나온 그 퇴직 연기금 제도인데요. 이것은 현행 그 민간에서 가져가는 것을 그냥 그대로 가져가고요. 정부 주도에서 이제 연기금 이제 공단이 있어야 될 건 맞아요. 왜냐하면 그 정부 주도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대신에 그 선택권을 주는 거죠. 이제 국민연금처럼 일시불로 받아갈 사람은 받아가고 연기금에 투자할 사람은 국민연금에 투자하듯이 퇴직 연기금도 그 받아서 정부에 투자할 사람은 정부에 투자하고, 그 다음에 본인이 일시불로 가져갈 사람은 일시불로 가져가고, 수익률 더 높은 이제 보험회사 쪽으로 갈 사람은 보험회사로 가고, 이것은 자유로 맡겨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단 차이점은 정부는 좀 안정적, 이제 보험은 이제 민간은 이제 공격적, 그다음 본인이 이제 일시불 이제 가져갈 수 있는 방안도 이제 다 그대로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업도 마찬가지고요. 기업도 단체로 민간에 갈 수도 있고 저기 정부로 갈 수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렇습니다.